안녕하십니까. 신통일한국론 강사 정종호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 드릴 제목은 신통일한국론 제2강 왜 하나님주의로 신통일한국을 이루어야 하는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강의 드릴 내용은 크게 첫 번째는 한민족의 통일한국과 한민족의 건국 이념, 두 번째는 신통일한국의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되겠습니다. 신통일한국과 한민족의 건국 이념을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통일한국의 애천이념, 두 번째는 신통일한국의 애인이념, 마지막으로 신통일한국의 애국이념입니다. 먼저 애천이념과 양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양심을 내 것이다라고 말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통일한국론에서는 양심의 원천을 하나님의 부모의 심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심은 우리 삶의 주체 중에 주체로서 양심은 우리의 참 부모요, 양심은 우리의 참 스승이요, 양심은 우리의 참 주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제일 먼저 고통을 느끼는 것은 우리 양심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양심의 소리, 양심의 명령을 지킬 때 행복감을 느끼고 기쁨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부모도 자식에게는 죄짓지 말고 양심대로 선하게 살아라고 말하는 것은 양심의 원천이 바로 하나님 부모의 심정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신통일한국의 건국 이념인 애천, 애인, 애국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애천 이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신이요, 우리나라의 건국 이념인 경천사상의 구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인 이념은 인류를 사랑하는 정신으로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의 구현이며, 애국 이념은 나라를 사랑하는 정신으로 건국 이념인 강령사상의 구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애천 이념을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주의 근원자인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정신이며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뜻을 국가 운영의 근본으로 삼는 정신입니다. 애천이념과 경천사상은 우리 민족의 하늘을 섬기는 한민족의 정신사상입니다. 예로부터 한민족은 하늘을 지고한 신적 존재로 숭배하는 경천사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건국신화인 단군신화에도 경천사상의 표현인 제천의식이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애천이념과 양심에서 양심이란 삶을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생명의 끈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양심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양심의 명령 따라 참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통해서만 인격 완성과 인간성 완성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애천의 삶이란 곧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닮는 인간의 인격 완성의 지표는 바로 양심인 것입니다. 양심의 원천은 하나님의 심정이며 양심은 공의주의를 지향합니다. 양심은 우리의 부모와 스승과 주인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양심이 내리는 명령은 기품의 윤리를 수반하고 사람이 양심대로 살아갈 때 비로소 참된 기쁨과 행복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양심은 우리의 주체이며 주체 중의 주체는 곧 하나님이 됩니다. 특별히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신통일한국의 핵심 사상으로 효정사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효란, 자식이 부모를 잘 모시고 섬기는 정신을 말하는 것이며, 정의란 형제 자매 간의 우애를 나누는 것을 보편적으로 정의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양심을 따르는 삶은 하늘 부모님에 대한 효정의 삶이 됩니다. 그리고 양심은 또 나와 다른 신성한 주체이며 내면 법정의 재판관으로 양심의 명령은 보편적 도덕 법칙을 따르는 정언 명령입니다. 다음으로 애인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애인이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인류를 사랑하는 정신입니다. 하나님을 받들고 모시고자 하는 효정의 마음으로 위하는 삶을 실천하는 정신이며 하나님을 중심한 형제자매 관계로 인식하는 정신입니다. 애천인과 홍익인간 사상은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는 정신입니다. 신통일한국의 건국 이념인 애인 이념은 우리나라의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 사상의 구현입니다. 이기주의를 거부하고 타인의 입장을 먼저 고려하고 나를 낮추는 겸양과 관용, 포용의 윤리가 홍익인간의 근본 이념입니다. 애인 이념이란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든 인류가 형제 자매가 되는 효정 사상을 말합니다. 부모이신 하나님은 종교 모든 인류가 인종 국경을 초월하여 사랑을 주고받으며 더불어 살 때 참된 기쁨을 느끼는 것입니다.
효정은 종적으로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효정과 형적으로 형제자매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형적인 효정이 있습니다. 물론 자신이 부모를 공경하고 섬기는 종적인 효정이 더 중요하고 더 강조되어야 하지만 한편으로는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들이 형제 자매로서 우애 있게 살아가는 모습이 더욱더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애인이념의 근본 원리는 참사랑을 토대로 위하는 삶을 실천하는 것이며, 위하는 삶이란 아무런 보상이나 기대 없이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하나님 아래 인류, 한 형제 자매가 될 때 비로소 평화의 세계는 건설되는 것입니다. 인간을 사랑하는 애인 이념의 형제 자매의 관계는 신통일한국의 인간관계의 근본 모델입니다. 영국의 근대 철학자인 토마스 홉스는 리바이어던의 저서를 통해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을 통해 경쟁과 적대, 갈등과 대립의 인간관계를 만들어 갈등이 난무하는 사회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신통일한국의 주체는 부모이며 부모 중심한 형제자매의 관계를 만들어 인류 한 가족의 사회를 만드는 것이 예천 이념입니다. 애국이란 조국을 사랑하고 지구촌 전체를 사랑하는 정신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 만물을 자연을 사랑하는 정신이며 창조성을 발휘하여 복지세계를 실현하려는 정신입니다. 신통일한국의 건국 이념인 애국 이념은 단군 신화의 광명사상을 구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광명사상은 하늘을 숭배하며 만민이 편안하게 살아가는 이상적인 나라를, 세계를 꿈꾸는 우리 조상의 애국 정신입니다. 우리나라의 국호를 보더라도 광명사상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환국은 광명의 나라를 말하고 대한민국은 하늘의 광명을 지상에 크게 빛나는 나라의 의미가 있습니다. 애국이념과 창조성을 살펴보면 창조성이란 심정을 기반으로 한 창조의 능력을 말합니다. 자신의 창조성은 하나님의 심정을 중심으로 잘 발휘할 때 만인의 복지에 기여할 수 있는 발전된 사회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금후에 다가올 통일한국의 미래는 신통일한국이 될 것입니다. 통일한국, 신통일한국이란 부모 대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통일한국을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신통일한국의 건국 이념은 앞서 설명을 드린 대로 애천, 애인, 애국의 이념이며 신통일한국의 건국 구현 이념은 공생주의, 공영주의, 공의주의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왜 하나님주의로 신통일한국을 이루어야 하는가? 두 번째 큰 주제로서 신통일한국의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기독교의 신간과 그 비판적 이해, 두 번째로 하나님주의 신에 대한 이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1945년 8월 15일 일본으로부터 광복을 맞이한 이래 남한은 미국을 중심한 유신론 자유주의 체제가 되었으며 북한은 소련의 지배 아래 무신론 공산주의 체제가 되어 6.25 동란을 거쳐 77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안에서도 남남 갈등으로 진보와 보수가 좌익과 우익이 첨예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적화 통일의 야욕을 분단 이래 지금까지 고수하고 있으며 남한을 적화 통일시키기 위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북한을 흡수 통일하기 위해 그동안 여러 정권이 노력해 왔지만 아직도 미미한 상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결국 분단된 남북을 하나로 통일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주의 두익사상을 중심으로 남북을 부모 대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서로 상생하는 신통일 한국만이 유일한 대안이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 시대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최첨단 과학과 기술 문명이 지배하는 현대 물질 문명 시대는 신의 부재 시대로서 심지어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1882년 즐거운 학문이란 저서를 통해 처음으로 신의 죽음을 선언합니다. 결과적으로 신의 상실을 통해 천륜과 신앙의 상실, 양심의 상실을 통해 인간의 교만과 욕심에 의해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올바른 신간의 정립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인간 사회의 온갖 병리현상 해결과 참다운 윤리, 양심 회복의 근본 방법은 하나님을 다시 찾는 것, 즉 무신론 사상을 비판하고 올바른 신간을 재정립하는 데 있습니다. 인류 역사는 간면용을 중심한 유신론과 과학적 유물론을 중심한 무신론의 신간 싸움입니다.
관념론, 유신론은 즉 스스로 운동하는 정신을 주장하는 관념 철학의 대표 철학자 빌헬름 프리드리히 헤켈 유신론으로 발전한 민주주의와 독일의 철학자, 경제학자, 역사학자인 칼 마르크스의 스스로 운동하는 물질을 주장하는 유물론을 중심한 무신론이 치열한 신간의 싸움을 그동안 수세기 동안 역사를 지배해 왔습니다. 역사를 다시 정리해보면은 아놀드 토인비 박사가 말한 것처럼 공산주의는 무신론적 종교로서 전투적 무신론이요, 공산주의는 기독교의 사생아라고 아놀드 토인비 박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섭리사관과 유물사관과 공산사관을 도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섭리사관에서 역사시대 역사의 시작, 역사의 성격, 원동력, 역사의 법칙을 놓고 보면 선사시대에는 인간창조, 타락, 구원섭리사, 하나님의 섭리, 역사의 발전은 무에서 시작합니다. 특별히 설명이 없습니다. 유물사관은 선사시대 선사사회에서 출발해서 역사의 시작을 원시공동사회로, 역사의 성격을 계급 투쟁사로, 그 역사의 원동력은 생산력의 발전으로, 역사의 법칙은 유물변증법으로 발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통일사관은 인간 창조, 역사의 시작을 인간의 타락으로 제약 역사에서 출발하고 역사의 성격을 재창조 역사, 복귀섭리 역사, 그 복귀섭리 역사는 철학 투쟁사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책임 분담이며 역사 발전은 창조의 법칙으로 복귀의 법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섭리사관, 유물사관 및 통일사관을 좀 더 깊이 비교해 보면은 섭리사관은 종말의 투쟁, 내세의 현상, 종말의 조건, 종말을 구하는 역사, 종말 후를 놓고 볼 때 천사와 악마의 싸움, 천체의 낙하, 지진 등 종말의 사건을 심판으로, 종말을 구하는 것을 제약사로, 종말 후를 천년 왕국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유물사관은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가 서로 투쟁하고 있으며 경제 파탄과 사회혼란, 폭력혁명, 계급투쟁사로 말하고 종국에는 공산주의 사회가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통일사관은 선악의 투쟁, 가치관의 붕괴와 사회 대혼란, 하나님 진리의 전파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출발하고 역사의 종말을 고하는 것은 선악 투쟁사가 끝나고 점점 하나님 중심한 지상 천국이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남북한을 정리해보면 남한은 성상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으로서 유신론과 관념론을 중심으로 순수행성, 순수정신인 기독교의 신을 중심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국가를 형성하고 있으며, 반면에 북한은 형상에 해당하는 유물론, 유신론을 중심한 주체사상을 기반으로 한 주체민주주의 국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두 체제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주의를 통해 완전히 하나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북한은 주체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쓰기 시작한 것이 1955년 12월 28일 사상사업에서 교조주의와 형식주의를 퇴치하고 발표하게 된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주체사상 영도론이 나왔습니다. 주체사상에 의하면은 주체사상에서 기존 사회주의와 사상적 기초인 막스 레닌주의를 핵심적으로 계승하는 분도 수령이고, 사람의 운명 문제를 해명하여 사람의 존엄과 가치를 최상으로 보장해주고 사람을 영생으로 이끌며 사회정치적 생명을 부여해주는 사랑의 최고하신도 수령이며 민족 운명의 구원자이며 민족 통합의 구심점도 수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주체 사상을 따르는 많은 주사파들이 한때 대학가의 총학생회를 이끌어 나왔으며 지금은 사회 각계 각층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주체사상은 북한의 유일한 이데올로기이며 사회과학적 관점에서 주체사상은 종교입니다. 지금 세계 10대 종교 속에 주체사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체사상과 수령론의 신론을 보면 어버이 수령은 민족의 시조요, 신적 존재요, 영생의 부여자요, 인민대중을 구원하는 구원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순수한 정신적 실체인 신은 절대 타자로서 초월자요, 자존자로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듯이 주체사상의 신은 영생탑을 북한의 전국에 세우고 어버이 수령 김일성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고 북한의 2300만 2300만 명 인민대중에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니체는 신의 죽음을 선포하며 우리는 그를 죽였다. 심지어 우리 스스로 신이 되어야 한다는 혁명적인 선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니체의 신죽음의 신학을 통해서 초월적인 기독교의 신이야말로 가장 왜곡된 신관이라고 비판하고 기독교에서 신은 불필요하다고 주장하며 그리스도론을 주장하며 초월적인 신을 추방하고 역사적인 그리스도를 고백하면서 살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적 이성에 기초한 정신적 신이야말로 가장 왜곡된 기독교의 신관이라고 정면 비판하면서 예수를 하나님 자신으로 규정하는 기독교 신관의 결정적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기독교에서 말하는 예수는 하나님 자신인가 하는 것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놓고 볼 때 결론적으로 통일사상, 신통일 하나님주의 사상에서는 예수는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고 통일사상을 통해서 신통일한국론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게 되겠습니다. 하나님주의에서 신은 원인적인 창조자요, 인간과 피조세계는 결과적인 피조물로 신과 피조물은 대립하는 존재가 아니라 주체와 대상의 존재로서 서로 원만한 수수작용을 하는 닮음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곧 원상이고 인간과 만물은 하나님을 닮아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주의에서의 신은 본성상과 본형상의 이성성상의 중화적 주체의 하나님으로서 성상이란 마음적인 부분을 말하고 형상이란 몸적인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의에서 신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부모와 자식, 즉 부자의 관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신인지 관계는 부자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모든 존재물은 성상과 형상으로 존재하며 성상 속에는 지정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존재물은 양성과 음성으로 존재하며 여기에서 양성은 남자를, 음성은 여자를 일컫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참부모 하나님으로 계시는 것이며 우리는 그분을 하나님 부모, 하늘 부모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심정의 하나님이요, 인간은 하나님의 실체 대상으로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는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라고 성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체사상의 신은 어버이 수령을 신격화 우상화하고 있습니다. 신통일한국의 신은 주체 중에 주체로서 참부모 하나님, 즉 하늘 부모님이 되십니다. 남북의 공통 민족주의 확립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합니다. 바로 남북을 하나로 통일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주의를 바탕으로 남북이 공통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 민족의 주체성은 확립되는 것이며 분단된 남북의 가치관도 하나로 통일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의 강의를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